부잣집 할아버지입니다. 그게 호상이니까 마, 저 관중분들도 같이 이렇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라 호리 달호야.
천지신명님께 고합니다. 고합니다.
여보시오 개원님 네.
도지신님께 고합니다.
이내 말을 들어를 보소.
관중 여러분께 고합니다. 고합니다.
여덟 명이나 할지라도
에호이
산대명이 한 것처럼
에호이
먼데 사람 보기도 좋게
에호이
좋게 사람 밟았지 말고
에호이
일심으로 타저를 보세.
에호이
천지간의 만물 중에
에호이
아, 사람 밖에 또 있는가? 에이 아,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 에이 아, 임자 절로 생겼는가? 에이 아, 칠성님전에 명을 받고 에이 아, 재성님전에 복을 받아 에이 아버님전에 뼈를 받고 에이 어머님 전에 살을 받아 에이 열 달 만에 태어난 인생 에이 어려서는 철을 몰라 에이 이럭저럭 지내다가 에이 나이가 들어 생각을 하여 에이 부모 은공을 갚저하니 에이 아침낮절 성튼 몸이 에이 저녁 나절 병이 들어 에이 아 찾는 것은 냉수로다 에이 아 푸른하니 어머니요 에이 아 죽을 병이 들었는지 에이 아 인삼녹역에 약을 쓴들 에이 약떡이나 이불송가 에이 문어 불러서 구슬 흔들 에이허 달야. 구떡이나 이불 쏜가 에이허 달야. 자식들이 모여 앉아 에이허 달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에이허 달야. 나를 두고서 가지를 마오 에이허 달야. 청을 두고 몸만 가니 에이허 달야. 눈물이 나는구나 에이허 달야. 열두 군중 어깨를 빌어 에이허 달야. 저승길을 향할 적에 에이허 달야. 나도 먹지도 입지도 않고 에이허 달야. 엄청 모은 대자산을 에이허 달야. 한 푼도 못 가져간다 에이허 달야. 저승길을 향할 적에 에이허 달야. 우리 부모 날 기를 때 에이허 달야. 얼마나 고생을 하고 에이허 달야. 저승문을 닫아르니 에이허 달야. 열두 대왕 자루 앉아 에이허 달야. 심도 차고 목도 마르니 에이허 달야. 고만하고 실어나 보세 에이허 달야. 명사십리 해당하야 에이허 달야. 꽃 진다고 서로를 봐라 에이허 달야. 명년 삼월 봄이 오면 에이허 달야. 너는 다시 많은
에이 허리 하야
목도 마르고 심도 차니
에이 허리 하야
아코만 하고 시원하고 세
에이 허리 하야.
그래요. 예, 이다. 예, 감사합니다.